육수에는 황태 대가리, 그다음에
어. 황태 대가리. 우리 한 찜통 다 끓였던 거지?
네, 황태 대가리, 무, 양파, 그다음에 아까 뭐 넣었지?
어, 응,
표고버섯, 다시마,
표고버섯 말린 거, 다시마,
응,
멸치.
멸치, 뭐 새우 말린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런 거 넣어가지고 이제 푹 끓였죠.
한 찜통 끓여가지고 그 육수에다가 풀, 풀하고 같이 이제 풀순거하고
네, 그 육수에다가 찹쌀풀을 따로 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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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찹쌀 풀 가지고 아까 보니까 새우젓 갈아 넣고 젓갈이 새우젓갈
하고 나서 이제 과일, 사과, 배, 무, 양파 갈아 넣고 그다음에 새우젓은 멸치 액젓, 그다음에 멸치 그냥 진국 있잖아요.
이런 것도 갈아 넣고 어, 어,
자, 삭힌 거 그거 하고 그다음에 생새우, 생새우 갈아 넣고 그다음 새우젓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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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배추김치 6, 6kg?
60kg.
60kg 할 거야?
네.
남겠다 양념 그지? 어.
남으면 계속 넣어놓고 알, 알제? 냉.